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어딜 가죠?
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오늘 저희 휴무인데
저한테 말 걸지 마세요.
그럼 왜 찍으라고 하셨죠?
혼자 모노 카메라 해주세요.
아, 그래요?
아, 말 걸어주세요. 대답, 대답해줄게, 대답해줄게.
뭐 주장녀 같은데 살짝. 지금 민경이가 우리 오늘 수요일인데 저희의 주말입니다.
네.
근데 이제 민경이 차가 나온 지 얼마 됐죠?
몰라요.
이거 차종은 레이인데 저희가 이름을 지었어요.
작년에 나온 것 같은데?
설기라고. 흰색이라.
할 수 있네. 어떻게 되는 거야, 지금?
지금 우회전을 되게 헤매시고 있는데 지금 공사 중이니까 이대로 가셔. 어, 이렇게 좋아요. 가운데 물고 가요.
앞이 안 보인단 말이야.
가운데 이렇게 물고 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, 여기서.
지금 나한테 픽한 거예요?
그런 것 같아요.
왜요?
차선 물지, 물지 말래요. 버스 양보해주고 들어가고. 네, 오늘은 저희가 세차를 하러 가요. 민경이가 차를 산, 사고서 지금 삼천 킬로미터 탔는데 자동 세차도 물론 안 했고 세차를 물을 <laughs> 한 번도 묻힌 적이 없죠, 차에.
잠시 후
그렇죠?
그런 것도 하지 말라 그랬어요, 신병기가.
고속터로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.
그렇죠. 제가 하지 말라 그래서 오늘 제가 어제 카톡을 보냈어요, 민경 씨한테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뭐라고?
내일 세차하면 팔 아플 테니까 마음의 준비 준, 단단히 해야 하니까 민경이가 내가 자기 팔 주물러 줄게라고 답장이, 답장이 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내가 나, 내비 봐야 돼, 자기?
보고 있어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어, 보고 있으면 여기로 가야지, 이렇게. 저기서 우회전해야 되니까.
아, 우회전해야 돼?
내비 봤다.
아, 여기, <laughs> 여기가 우회전이라고? 어떻게 해야 돼?
여기서 끊을게요, 일단.